20번, 20번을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급수야, 급수. 급수는 AN 구해야 되고, 두 번째 뭐 구해야 되는 거야? SN 구해야 되고, 세 번째 부분합의 극한을 구해야겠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20번이 되게 어려운 꼴이었네요. 어려운 꼴. 점화식이야, 점화식. AN 플러스 1은 AN 플러스 이렇게 FN 꼴에 이러한 꼴, 이런 꼴의 점화식이에요. 그쵸? 그래서 AN 플러스 1은 AN 플러스 우리 얘를 그냥 FN, N에 관한 식이라고 해서 FN 이렇게 놓는다고. 그래서 이와 같은 문제는 풀이 방법을 좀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너를 이항시켜서 AN 플러스 1 빼기 AN은 FN이라고 놓는 거야. 그리고 n에다가 2를, n에다가 2를, n에다가 3을 이렇게 순차적으로 집어넣어서 n에다가 n-1까지를 대입할 거야. N에다가 1 대입하면은 A2 빼기 A1은 F1, 2 대입하면은 A3 빼기 A2는 F2, 3 집어넣으면, 여기서 3 집어넣은 거니까 A4 빼기 A3은 3을 집어넣은 거니까 F3. 원래 이걸로 계산해야 되는데 한번 보자고, 진짜 느낌을. N-1을 대입하는 거니까 AN 빼기 AN-1은 F의 n-1. 그래서 좌변은 좌변끼리, 우변은 우변끼리 싹 더할 거야. 싹 더하면 A2하고 2 소거되고 3 없어지고 4도 없어지겠고 n-1도 없어질 거야. 그러면은 좌변은 AN 마이너스 요거 A1이 남고 우변은 F1부터 해서 F2, F3 어디까지? Fn-1까지를 더하는 거라고. 더하는 거야. 근데 우리는 이제 너를 어떻게 표현합니까? 요 식을 어떻게 써요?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fk라고 쓰는 거라고요. 항이 몇 개 있어요? n-1개야. 그래서 결국에 AN이라고 하는 식이 AN의 식은 A1 플러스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FK 라고 풀자야. 외우면 안 돼, 이거. 외우지 말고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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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입해서 더하는 거야. 덧셈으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더한다 생각하면 좀 좋겠네. 그래서 더해가지고 계산하는 거야. 계산하는 거야. 그럼 이제 본격적인 문제의 풀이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an-a1이 지금 다 계산한 거야. 그러면은 너는 뭐가 되겠어? F1은 4, F2는 8, F3은 12 해서 어디까지? 4 곱하기 n-1까지. 너는 4로 묶어주면 1 플러스 2 플러스에서 n-1까지를 더하는 거잖아. 그쵸? A, n-a1이. 그럼 우리 요거 계산할 때 뭐예요? 요거 얘는 뭐예요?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k인 거니까 2분의 n 플러스 1인데 거기다가 n 빼기 1을 대입한 거죠. 2분의 n, n 플러스 1인 건데 지금 k가 여기가 n-1까지 한 개수니까 여기에다가 n-1, 여기에다가 n-1을 대입을 해주시면 너는 m 요거가 n 계산된 거고 여기에가 n-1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최종 결론 an 구했어요. An이 뭐가 되는 거야? A1이 0인 거니까 an은 2분의 n의 n-1 되겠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1단계 an 구했어요. 이제 2단계 시그마 n은 이제 2부터야. 왜 2부터 했냐면은 1이 0이라서 그냥 2부터 쓴 건가 봐요. 무한대까지. An분의 1은 이는 어떻게 쓴다고요? limit 시그마야 n이 무한대로 갈 때 k는 2부터 n까지 ak분의 1 이렇게 쓰자고요. ak분의 1. 그럼 우리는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슨 뜻이야? 네가 가지고 있는 뜻이 바로 네가 바로 SN인 거잖아. 그렇죠? 이제 2단계 SN 구하는 거라고요, 지금. 다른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2부터 n까지 an이 이거면은, 그쵸? An분의 1은 뭐가 되겠어? n, n-1분의 2가 되는 거니까 이 안에 들어갈 것은 k, k-1분의 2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부분분수네요. 이 부분분수 어떻게 쪼개집니까? 요거 몇 개 차이 나요? 한 개 차이 나잖아요. 그쵸? 상수 앞으로 튀어나가고 2 튀어나가고 너는 k-1분의 1 빼기 k분의 1 요렇게 앞에 2 이렇게 있는 거야. 그쵸? 이게 더 작은 거야. 작은 거니까 먼저 쓴 거야. 얘가 이렇게 뒤에 쓰는 거고, 그쵸? 그래서 우리 뭐 쭉 많이 계산을 해봤으니까 요거 여기서 CF 이쪽에다가 여백에다가 씁시다. 시그마 k는 2부터 n까지 k, k-2분의 2 이것은 시그마 k는 2부터 n까지 앞에 둘 나가고 너는 이거 1이냐 1, 1 k-1분의 1 빼기 k분의 1, 그죠? 이거를 계산하면 2에 2 집어넣으면 2 집어넣으면 1 빼기 2분의 1 더하기 2 집어넣으면 이제 3 집어넣으면은 2분의 1 빼기 3분의 1, 그죠? 더하기 3분의 1 빼기 4분의 1 더하기 해서 어디까지 n 집어넣으면은 n-1 빼기 n분의 1, 요게 바로 SN. 근데 이제 소거되잖아. 소거가 쭉쭉쭉쭉 지워지고 남는 것은 너하고 너, 그쵸? 그래서 이거의 결과는 얼마가 나오겠습니까? 결과는 2 가로 열고 1-n분의 1. 이게 바로 요 결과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이게 바로 SN이야, SN. SN. 그래서 이제 최종 6개 3단계 3단계 지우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은 2 곱하기 2 마이너스
왔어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하는 거 아니야?
n분의 2. 그쵸?
선생님, 이거 라면이요?
잠깐만요.
네. 개쩌. 뭐냐, 이게?
이렇게 하니까 2가 나와야 되는데 뭔가 좀 오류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AN을 잘못 구했나?
이거
AN은 시그마 이거고, 그렇죠? 이거고 어차피 0인 거니까 필요 없고,
네가 좋아? 아, 아,
2, 아, 이게 4를 안 곱했구나.
컴. 이것도 마음에 안 들어.
그쵸?
컴.
그래서 이거 4를 안 곱했어요, 4를. 그래서 이거를 계산하면은 최종 결과가 2의
컴. 몰라. 키가 너무 작아. 아니, 그 신정민 말고.
n, m9 마이너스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그쵸?
신정민 못 깔고 못 깔고.
그래서 여기가 2가 아니라, 이게 2가 아니라 2 이렇게 나오니까 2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도 2가, 여기가 2가 아니라 여기는 1이고 2가 돼야겠지?
엄마, 엄마. 네. 얼마큼 들어있냐? 나 이거 처음 먹어. 이만한 사이즈.
여기도 하고 2분의 1 돼야 되니까 답은 2분의 1 혹은 4번이라고 하셔야 돼요.
이거 개코나 이거 달달해. 봐봐. 얼마큼? 이만큼. 아.
그래서 이거 지금 내가 AN 잘못 구했네요.
우리 자주 살짝.
그래서 AN의 상수를 잘못 구했으니까 다시 잘 판단하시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터진다.